안녕하십니까. 발질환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이우천입니다. 발목에 연골에 이상이 있는 것 중에서 그거를 골연골병변, 이게 보통 이렇게 어, 의사들 사이에서는 제일 일반적으로 쓰는 병명인데요. 그거를 어, 박리성 골연골염이라고 하기도 하고 기타 여러 가지 어, 이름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치료 방법 중에서 연골세포를 이식한다든지 줄기세포를 한다든지, 제가 이거 적당한 말을 못 찾아서 그런데요. 스캐폴드라는 게 있는데요. 그런 거를 사용한 치료를 한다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거는 발목의 아, 골연골병변에 대한 치료 중에서 좀 어, 최근의 방법이라 그럴까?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박리성 골연골염, 거골 골연골병변에 대한 치료는 절대적으로 이렇게 치료하는 것이 옳다, 이렇게 할 만한 근거가 부족하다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관절 그리고 골연골병변, 발목의 연골병을 볼 때는 항상 이것이 관절염인지, 관절염인지 아니면 그냥 골연골병변이라고 하는 어떤 일부의 병인지 그거를 우선 가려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관절염인 경우에는 연골병에 대한 어떤 치료, 그것이 뭐 연골 이식세포든 세포이식이든 줄기세포든 관절염에는 별 효과가 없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연골세포 이식이나 줄기세포나 뭐 이런 것들은 장점이 뭐냐면 무릎 관절을 다치지 않고, 왜냐하면 이제 다른 방법 중에는 연골 손상이 클 때 무릎에서 연골과 뼈를 이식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이제 그것과 다르게 무릎을 건드리지 않는다. 다른 관절을 다치지 않고 할 수 있다는 것. 또한 범위가 넓은 연골 손상도 치료할 수 있다는 거. 제가 볼 땐 이것이 그 두 가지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연골세포를 이식하려면 연골세포를 눈에 보여갖고 그걸 이렇게 넣는 게 아니고 일단은 연골세포를 먼저 채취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뭔가 크든 작든 한번 수술이 필요하고 그거를 실험실에서 이렇게 배양을 합니다. 연골세포를 배양하는 과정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그걸 집어넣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연골세포를 떼야 되고 두 번째는 넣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두 번 수술이 필요하, 필요하다는 것이 가장 문제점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줄기세포라는 거는, 그래 줄기세포 그러면은 보통은 이, 어, 여기에 사용하는 거는 골수 줄기세포를 사용해서 할 수가 있는데요. 크기가 클 때, 나이가 해당될 때, 나이가 너무 많은 사람이나 이런 경우에는 해당이 안 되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런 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 scaffold라는 거는 미세골절이라는 방법이 있어요. 아까 그 연골 손상이 있을 적에 무릎에서 연골과 뼈를 떼놓는 방법이 있다 그랬는데, 그거 말고 그냥 골절, 미세골, 뼈를 구멍을 내줍니다. 뼈에 연골이 없는 부분에. 그러면 거기서 피가 나오겠죠, 나중에. 그럼 거기 피떡이 생겨서 그 연골 비슷한 섬유연골이라는 게 생기는데, 그 피떡이 퍼지면은 이게 잘 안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 어떤 특수한 물질로, 재질로 이런 어떤 형태를 만들어서 그 연골이 없는 부분을 딱 덮어주면은 그 새로운 연골세포가 생길 적에 그 틀을 따라서 그 scaffold라는 거의 모양을 딱 맞춰서 딱 생길 수 있도록 이런 걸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이러한 줄기세포든 연골세포 이식이든 관절염에는 별 효과가 없는 걸로 아직까지 현재 수준은 그렇다는 걸 말씀드리겠고요. 크기가 크고 나이가 젊을 때, 나이 너무 많은 분은 해도 어, 우선 보험에 적용도 안 되고 이런 문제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마지막이지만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말인 것 같은데요. 연골세포 이식, 줄기세포, 얼마나 이름이 아주 과학적이고 현대적이고 이것이면 뭐든지 다 될 것 같아서 이런 치료를 아주 이거를 제일 좋은 치료로 알고 그를 찾아다니는 분도 있고, 그것이 아주 이것만 하면 다 나을 것 같지 환상적인 결과를 낳을 것 같지만, 그런 결과를 이룰 것 같지만 아직은 현재 수준에서는 아주 획기적이다. 연골병에 대해서 아주 획기적인 치료법이다. 그렇게 할 만한 근거는 부족하다는 것이 현 시점에 있어서의 이러한 치료 방법에 대한 결론이 되겠습니다. 아, 대단히 감사합니다.